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기 원하신다면 까만 모양의 삿갓이 쓰여진 종을 눌러주시면 완벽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모닝 이만 킬로미터 탄 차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 차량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닝 이렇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어, 이천십이 년 사월달, 이천십이 년식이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면 지금 십 년 된 차량이죠. 십 년 된 차량인데 제가 왜 시청 공무원으로 이제 공부하고 있는 그 숙녀분에게 차를 가지고 왔잖아요. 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어, 말이 그렇지 십 년 동안 이만 천 킬로미터 탔으면 너무 오래 한쪽에 방치해뒀거나 세워뒀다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매일 운행하는 차량으로 이만 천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라서 예, 차량 내용은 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인치업을 해 놓으셔가지고 십사 인치로 휠 타이어도 전부 다 교환해 놓으셨고요. 제가 가지고 와가지고 문짝하고 뒤, 어, 범퍼랑 몇 군데 도색을 하기는 했어요. 아직 이제 운전이 좀 미숙한 숙녀분이 운행을 하다 보니까 그러긴 했는데, 약간 색깔의 명도 차이가 조금 보이기는 합니다만 은색은 완벽하게 색깔을 맞추기가 조금 어려워서요. 최대한 조색을 해가지고 맞췄다고 해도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충분히, 어, 그냥 애교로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일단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웬만한 사람의 일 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를 십 년 동안 탔다는 거니까 차량 엔진은 여전히 아주 튼튼한 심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에는 블랙박스하고 물론 내장형은 아니지만 내비게이션과 예, 후방 카메라 모두 다 내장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이 차의 아쉬운 점은 예, 접이식 미러가 없다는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접이식 미러가 있고 없고 이것이 좀 불편한 거 외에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디럭스지만 예, 럭셔리나 크게 차이가 없는 예, 그런 예, 옵션과 예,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차량은 충분히 예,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한 집에서 한 분이 소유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예, 어, 가져가셔서 좋은 차량으로 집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가정용 차량으로 충분히 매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만 킬로미터 주행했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저와 함께 외관, 실내, 타이어, 그리고 운행과 관련된 평을 들어보시고 예, 결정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지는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식 예, 모닝 디럭스입니다. 디럭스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뭐 특별히 큰 사고가 있거나 뭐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예, 교환 부위가 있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이제 몇 군데 들여다보면, 이렇게 들여다보면 약간 뭐 좀 찍어 바른 자리들 같은 데는 보입니다. 네, 세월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죠. 네, 그런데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게 쓴 차량이고 운행 빈도수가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사고 확률도 좀 적을 거고요. 근데 이제 여자분 이제 어, 저희 큰아들보다 나이가 한 살 아래인 숙녀분이 탔으니까 운전이 조금 미숙해 가지고 뭐 기스도 좀 나고 뒷범바도 좀 찌고 그랬었는데, 예, 뒷범바랑도 싹, 예, 교환해서 이렇게 수리를 다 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작업은 다 마무리를 했고요. 예, 썬팅도 어, 바래지 않아서 썬팅도 이 정도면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예, 전체적으로 외형은 예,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런 부분들에 이렇게 살짝 찍어 바른 자리들이 보이죠. 근데 요거 때문에 작업을 할 수는 없어요. 요런 걸로 작업을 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부가가치도 떨어질 뿐더러 칠도 잘 어, 색깔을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은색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서는 칠을 잘 하지 않습니다. 어, 자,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아마 어, 어디 쪽을 칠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네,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문짝이 조금 더, 더 밝게 보입니다. 다른 쪽은 약간 까맣게 보인다면 에, 운전석 문짝은 약간 더 환하게 보이는데요. 이거는 시간이 조금 지나면 예, 이제 햇볕에 의해서 조금 조색이 되고 그러면서 예, 크게 차이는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업사에서 도색한 차량이기 때문에 네, 오랫동안 예, 좋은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상태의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관은 네, 이만 킬로미터 된 차와 똑같이 예, 외관 상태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실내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식이지만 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아 가지고 네, 실내는 거의 신차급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도어 트림은 보시는 것처럼 예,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요. 제가 조금 전에 타고 내리면서 이렇게 훑었는데요. 뭐 그런 거 아니고는 뭐 어디 기스 하나도 없이 예, 도어 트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도 역시 예, 마찬가지로 뭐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쓴 차입니다. 모녀가 사용을 하긴 했는데 <laughs> 뭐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트렁크, 트렁크도 네, 안에 사용감 거의 없이 뭐 무슨 짐을 실었던 흔적조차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운전석, 조수석, 예, 뒤 도어 트림도 네, 깨끗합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거의 탄 흔적조차도 없어요. 네, 그리고 네, 조수석 앞쪽 도어 트림 역시 예, 깨끗하게 되어 있고 어디 손기스 하나도 예, 난 곳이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내 시트 한번 보시죠. 시트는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열선 적용되어 있는데 reclining은 전부 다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티치나 이런 자리 터진 자리 전혀 없고요. 사용감 거의 없이 새 차나 다름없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열선도 잘 작용하고 작동하고 있고요. 네, 에어백도 실내 네, 사이드 측면 에어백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ISOFIX가 장착되어 수 있도록 이렇게 ISOFIX 기능을 넣었고요. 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숙녀분이 타셨기 때문에 예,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었고요. 이 도어 스텝 같은 데도 보시면 예, 어, 타고 내리는 흔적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네, 반대쪽도 보시면 예, 스티치 자리나 이런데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하고요. 바닥도 깨끗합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사람 뒤에 타면 뭐 좁아서 이게 앉기가 좀 어렵겠습니다만, 예, 경차도 또 나름대로 시트 배열을 잘 조정하면 네, 여러 사람, 네 사람 정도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네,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네, 운전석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이 타고 내린 자리, 이런 자리가 주로 많이 깨지는데, 예, 이런데 reclining 수동이지만 뭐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안전장치인 브이디씨까지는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 이 가죽 핸들도, 예, 가죽 핸들도 어디 뭐 필름 코팅이나 이런 거 벗겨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실내 상태는 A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차량의 타이어를 함께 보시죠. 예, 타이어 경차, 네, 이 타이어가 아마 제가 볼 때는 십사 인치 사제 휠로 이번에 타이어를 바꾸신 것 같습니다. 금호 솔루스로 되어 있고요. 일육오 육십 십사 인치 타이어가 얹혀져 있습니다. 경차치고는 십사 인치면 예전 차들, 어, 십사 인치 휠이면 소나타들에도 십사 인치가 들어갔을 정도니까 예, 휠도 상당히 커졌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휠은 사제로 다 바꿔져 있고 뭐 몇 군데 뭐 휠기스가 조금 보이긴 합니다만 예, 새 것처럼 보입니다. 네, 예, 휠기스들이 조금 조금씩 아가씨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있긴 한데, 예, 휠이랑은 다, 예, 새 휠로 대, 어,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번 보실까요? 예, 타이어는 트레드 거의
네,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고, 이 tread 상태로 짐작해 보자면 네, alignment는 매우 정렬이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구나 네 짝을 다 바꿨기 때문에 네, 네 짝 모두 다 tread 상태 마모도를 보시면 예, 정렬 상태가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따라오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전륜구동 기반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 타이어 뒤에 같은 경우에는 거의 tread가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이 정도 타이어 상태라고 한다면 네, 앞으로도 수년 동안 네, 타이어 교환하지 않고 쓰셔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십이 년 동안 십이 년식인데 십일 년, 십일 년, 십 년, 십 년 동안 어, 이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다는 건 사실 뭐 차를 거의, 어, 그냥 정말 장보기용 정도로밖에 사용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예, 그런 면에서 차량 상태에 예, 타이어도 A급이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천이백구 킬로미터. 말도 안 되죠. 네, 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네, 모닝 이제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차량에는 이렇게 실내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다 달려 있고요. 예, 에어백은 네, 어, 듀얼 에어백, 측면 사이드 커튼까지 모두 다 들어있는 예, 상태입니다. 접이식 미러가 없는 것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예, 그게 영 불편하신 분들은 락폴딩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은 뭐 이제 이만 킬로미터 탄 차니까요. 제가 뭐 차가 좋네 나쁘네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엔진 미션 상태랑은 뭐 그냥 거의 새 차나 다름이 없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 상태에 대해서 예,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운행을 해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꺼버려야겠다. 네, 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니까 뭐 긴 말 할 필요가 없겠죠. 네, 그냥 차, 차량은 그냥 훌륭합니다. 네, 훌륭하고요. 뭐 더 이상 뭐 차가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외관은 작업을 다 했고요. 상품화도 끝났고, 이제 어, 경차 찾으시는데 솔직히 이만 킬로면요,
좀 많이 타는 사람 일 년, 적게 타는 사람 이 년 탄 차예요. 근데 십, 십 년 된 차가 이만 킬로미터니까 뭐 이야기할 게 없죠. 예, 엔진 미션 상태야 뭐 매일 쓴 차예요. 근데 이제 그 학교 앞에가 숙소가 있고 그래가지고 뭐 저 운행하는 거리가 굉장히 짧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어, 충분히, 충분히, 어, 권해드릴 수 있는 매력이 있는 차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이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자꾸 내비게이션 녹화 중에 소리가 나서 지금 껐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예, 블랙박스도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 차량의 필요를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감 덜하고 뭐 신차급이긴 하죠. 나이를 먹긴 했지만 근데 휠 타이어도 싹 바꿔놨고 그러니까 이 차량 가져가시면 네, 오래오래 탈 없이 잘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차량은 하루에 이, 삼 킬로미터를 타, 이, 삼 킬로미터를 타더라도 매일 타는 차하고 몇 년 방치해 놔가지고 키로수가 적은 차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네, 이 차는 매일 쓰던 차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점은, 어, 기억을 하시고요. 예, 차량 상태는 아주 권해드릴 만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네, 그 점 감안하셔가지고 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어, 비용과 그리고 성능 점검부 사진은 네, 제가 이어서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자가 육천 명이 넘는데 좋아요가 맨날 한 스무 개 이쪽 저쪽밖에 안 돼요. 제가 이제 그만큼 뭐 영상을 잘 못 만드는 것일 수 있는데, 기왕 저기 그 영상 보시는 길이시라면 예, 시작할 때 예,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예, 해주시면 이 영상이 여러 사람들한테 노출이 예, 더 될 수 있대요. 네, 그렇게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구독자는 육천 명인데 뭐 조회수 뭐 삼사백 개밖에 안 나오니까 이제 필요에 의해서 차들을 보시는 거니까요. 그거는 충분히 납득이 가고 이해가 가긴 하는데, 예, 좀 도와주십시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